상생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나요? 상생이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상생이란 함께 공존하면서 살아감을 뜻합니다. 즉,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 개인이 서로 경쟁하지 않고 같이 더불어 사는 것을 말하는 거죠. 뭐, 악어랑 악어새나 흰동가리나 말미잘 같은 인간과 자연관계의 상호작용, 그런 것들 말이에요. 서로 사이가 친할 수도 있지만 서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어요. 친구와의 갈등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 학교폭력 등이 있고 또 부모님과의 갈등 같은 것도 있죠. 뭐 학업을 문제로 갈등이 일어나거나 부모님과의 의견 차이로 인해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 주위에는 갈등이 자주 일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갈등을 해결하는 게 마냥 쉽진 않습니다. 최대한 빨리 서로 오해를 풀고 용서를 서두르는 게 좋아요. 용서하는 마음보다 상냥하고 사랑스러운 것은 없으니까요. 여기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두 친구가 있습니다. 이 두 친구는 똑같은 분야에서 능한 친구들이었어요. 한 명은 각본에 능했고 한 명은 촬영에 능했습니다. 그 때문에 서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고등학교도 같은 곳에 진학하게 되었고, 하지만 고등학교 입학 후 그 둘의 사이는 틀어지게 됩니다. 어느 때나 평범한 하루. 그러나 사건은 시작됩니다. 고양이가 고등학교에서 사귄 친구들에게 곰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한 겁니다. 점점 소문은 입을 타고 가서 일은 심각해지게 되고 결국 곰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둘은 싸우게 되고 결국 둘의 사이는 틀어지게 됩니다. 며칠 뒤 사회 시간에 수행평가에 같은 조가 되었어요. 곰은 어쩔 수 없이 고양이와 같이 수행평가를 하게 됩니다. 고양이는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수행평가에 임했지만 겉으로는 자존심 때문에 사과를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고양이는 실력이 별로 좋지 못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곰은 같은 조에 촬영 중인 모습을 보고 답답하게 여겨 결국 참여를 하게 됩니다. 결국 곰이 촬영을 끝내고 어느덧 발표 시간이 왔어요. 발표는 같은 조원이었던 친구가 열심히 해줘서 순조롭게 끝났고 어느덧 종례가 끝나고 하굣길이네요. 곰이 혼자서 하굣길을 걸어가는데 뒤에서 고양이가 뛰어옵니다. 고양이가 곰한테 미안하다며 악수를 청하지만 곰은 망설여집니다. 하지만 결국 곰은 고양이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둘이 함께 웃으며 즐겁게 하굣길을 갔다고 합니다. 이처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선 진솔한 대화가 필요하고 역지사지로 서로의 입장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서로가 공존하면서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상생을 향한 첫 걸음입니다.